이름 나와 있죠? 몰포린 지방산염. 그 다음에 초산 비닐수지. 그래서 여러분 이름에 자 이렇게 보니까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수분이 증발되는 걸 막는 거죠. 그러니까 뭘로 싸주냐면 지방으로요. 물하고 기름은 섞여요? 안 섞여요? 안 섞여요. 그러니까 지방으로 코팅해 주는 거예요. 몰포린 지방산염. 그래서 지방으로 한번 코팅해주고, 그다음에 우리가 또 뭐로 코팅해 주느냐? 비닐이요. 비닐로 코팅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방하고 비닐로 코팅해주는 거예요. 그다음에 주 용도는 피막제가 아닌데 피막제로 이용할 수 있는 게 한 가지 더 있긴 있어요. 유동 파라핀이라는 거. 그럼 파라핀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아, 그 초 만들 때도 사용하는 그 파라핀이요. 되게 얇은 왁스처럼 사용할 수 있죠. 녹여가지고 액체도 될 수 있고, 걔네 같은 경우 막을 형성하게 해줄 수 있는데요. 이런 유동 파라핀은 원래는 이형제로 이용되는 애인데 피막제의 용도로도 이용이 가능해요. 얘는 두 가지 용도로 이용이 다 가능해요. 근데 실제로 초산 비닐수지도 마찬가지예요. 얘 같은 경우는 주로 피막제 용도로 이용이 되지만 껌 만들 때도 써요. 껌 만들 때 껌기초제로. 이게 두 가지 용도로 이용 가능해요. 자, 그래서 피막제로 이용되는 거 지방, 비닐, 파라핀 이런 애들로 코팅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관식이 아니라 객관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서 골라내실 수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피막제 그런 막을 씌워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지방, 그 다음에 비닐, 파라핀 이런 애들로 코팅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름 기억해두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막제까지 해서요, 식품의 부패, 변질을 방지하기 위한 것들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가 어려운 건 없는데 이름들이 되게 많이 나와서 조금 헷갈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이름 구분하는 거 특히 해두시면 좋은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보존료, 산화방지제는 많이 나오는 편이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 다음에 관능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집어넣는 것들 나옵니다. 자, 관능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집어넣는 거. 아, 그럼 여러분 이거는 아까도 얘기했죠. 색, 맛, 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집어넣는 것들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럼 제일 먼저 나온 거. 색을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넣는 것들. 자, 제일 먼저 나온 거 누구냐? 착색료요. 쉽게 말하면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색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착색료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누구냐? 바로 여러분 알고 있는 타르색소요.
타르색소가 가장 대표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식품에 사용할 수 있는 타르색소는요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보니까 우리 그 염기성 타르색소들은 뭐였냐면 상당히 독성이 강했죠. 그래서 우리가 사용이 다 금지되어 있어요. 자, 그럼 여기 사용 가능한 거는요, 수용성 산성색소들이요. 수용성의 산성색소만 사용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 거기에 사용 가능한 색소들이 쭉 나오죠? 얘네들은 한 번도 이름이 나온 적이 없어요. 그 대신 뭔 나온 적이 있느냐? 사용할 수 없는 애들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 타르색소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